몇 달 전에 K주식 나만 잃었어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 이후로 다시 주식창 안 보다가 오늘 오랜만에 한번 확인해봤어요. 그런데 제가 한 이 정도쯤에 샀었는데 바로 오르는가 싶더니 내려가다가 어, 으아, 이때 만약 내가 주식창을 봤으면 팔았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워낙 원래 주식창을 잘 안 봐가지고 어찌어찌 좀 되나 보고 있는데 이미 여기서 봤죠. 이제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어요. 아, 팔까 고민하다가 그래, 버텨보자. 이렇게 또 언젠가 갔었나봐요. 근데 또 한 몇 달 안 보다가 봤더니 또 여기 있는 거야. 또 지난번에 봤을 때도 한, 한, 한 이쯤이었죠. 아, 이제 그런데 진짜 이번에 또 몇 달 안 보다가 딱 봤는데 이제 이렇게 존버는 승리한다. 예, 고맙습니다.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플러스 삼 퍼센트가 됐으니 팔 퍼센트 오른 거잖아요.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제가 몇 년 전에 상장 폐지되기 직전에 장난삼아 조금 산 주식이 있는데 거래 재개해가지고 이십 퍼센트 플러스. 예, 고맙습니다. 물론 다 합해봐야 얼마 안 되는 금액이지만 그래도 안 잃었다는 거에 의의를 둬야겠어요. 네, 형님들도 혹시나 물린 거 있으면 JB 전략 꽉 붙잡고 다시 밧줄 타고 올라가길 간절히 바랍니다.